할렐루야. 2024년 여섯 번째 특별묵상주간 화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예레미야 14장 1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가뭄에 대하여 예레미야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유다가 슬퍼하며 성문의 무리가 피곤하여 땅 위에서 애통하니 예루살렘의 부르짖음이 위에 오르도다. 귀인들은 자기 사환들을 보내어 물을 얻으려 하였으나 그들이 우물에 갔어도 물을 얻지 못하여 빈 그릇으로 돌아오니 부끄럽고 근심하여 그들의 머리를 가리며 땅에 비가 없어 지면이 갈라지니 밭가는 자가 부끄러워서 그의 머리를 가리는도다. 들의 암사슴은 새끼를 낳아도 풀이 없으므로 내버리며 들나귀들은 벗은 산 위에 서서 승냥이 같이 헐떡이며 풀이 없으므로 눈이 흐려지는도다. 여호와여, 우리의 죄악이 우리에게 대하여 증언할지라도 주는 주의 이름을 위하여 일하소서. 우리의 타락함이 많으니이다. 우리가 주께 범죄하였나이다. 이스라엘의 소망이시요 고난당한 때의 구원자시요 어찌하여 이 땅에서 거류하는 자같이 하룻밤을 유숙하는 나그네같이 하시나이까. 어찌하여 놀란 자 같으시며 구원하지 못하는 용사 같으시니이까. 여호와여, 주는 그래도 우리 가운데 계시고 우리는 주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자이오니 우리를 버리지 마옵소서. 여호와께서 이 백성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그들이 어그러진 길을 사랑하여 그들의 발을 멈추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받지 아니하고 이제 그들의 죄를 기억하시고 그 죄를 벌하시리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이 백성을 위하여 복을 구하지 말라. 그들이 금식할지라도 내가 그 부르짖음을 듣지 아니하겠고 번제와 소제를 드릴지라도 내가 그것을 받지 아니할 뿐 아니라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내가 그들을 멸하리라. 고대 근동의 문화에서 물은 곧 생명을 의미합니다. 물이 풍성하면 축복이고 물이 마르면 저주받은 땅이라는 인식이 있었지요. 특히 광야는 물이 아주 귀한 곳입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도우심이 없으면 단 며칠도 생명을 부지할 수 없는 땅, 그곳이 광야였습니다. 이스라엘의 역사에서 광야에 대한 기억은 하나님의 영적인 훈련의 장소였고 고난과 고통에 대한 흔적이었습니다. 가뭄이나 흉년이나 물이 없고 건조한 땅이라는 단어들은 성경 전체를 관통하는 영적 훈련과 고난의 이미지인 것이지요.
오늘 말씀 1절 보니까 가뭄에 대하여 예레미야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가뭄에 대한 백성들의 반응은 너무나도 자명했습니다. 2절에 나와 있지요. 유다가 슬퍼하며 성문의 무리가 피곤하여 땅 위에서 애통하니 예루살렘의 부르짖음이 위로 오르도다. 가뭄은 땅에 대한 저주요 삶에 드리운 근심과 죽음의 그림자입니다. 그것은 슬픔이었고 피곤한 것이었고 고통스러운 눈물을 쏟아내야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의 부르짖음은 위로 올라갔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마음은 여전히 땅에 있었습니다. 그들의 관심과 사랑은 오로지 땅의 것에 집착하는 자기 연민과 근심의 눈물이었던 것이지요. 청교도 신앙인들이 자신의 신앙을 점검하면서 통찰했습니다. 내 안에 있는 가장 정직한 욕망이 나의 삶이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지 정확히 설명해 준다. 우리의 슬픔과 애통과 곤비함은 무엇 때문에 생긴 것입니까? 하나님은 때때로 그분의 백성에게도 징계와 고난이라는 영적 훈련을 허락하십니다. 바로 그때 주님이 원하시는 것이 있지요. 우리들의 마음을 겸손히 돌이켜서 전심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앞에 두 개의 물컵이 있습니다. 하나는 물이 가득 들은 컵이고 또 다른 하나는 물이 거의 없는 컵입니다. 이제 두 컵을 동시에 기울여 봅니다. 어떠한 일이 일어날까요? 물이 가득 들은 컵은 조금만 기울여도 물이 쏟아집니다. 하지만 물이 거의 들지 않은 컵은 컵을 완전히 뒤집어야지만 쏟아지겠지요. 예레미야 애가 2장 19절 보면 하나님이 가장 좋아하시는 신앙의 자세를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너의 마음을 주의 얼굴 앞에 물 쏟듯 할지어다. 성령 충만한 그리스도인의 마음은 물이 가득 들은 컵과 같습니다. 조금만 마음을 주님께 기울여도 하나님의 은혜가 쏟아져 내리지요. 그러나 영혼이 메마른 사람은 마음을 완전히 뒤집어서 회개하기 전까지는 좀처럼 은혜를 체험할 수 없습니다. 오늘 말씀 1절에 나오는 가뭄은 실제로는 복수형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한 번의 가뭄이 아니라 가뭄에 가뭄이 더하는 영적인 징계가 남유다 백성에게 내려집니다. 요한복음 4장 보면 마실 물이 없어서 우물가로 나왔던 사마리아 여인에게 주님께서는 영원한 생명의 물인 하나님의 은혜의 성령을 약속하셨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오늘 말씀 3절과 4절을 보십시오. 징계 가운데 있는 그들에게 어떠한 일이 일어납니까? 그들이 우물에 갔어도 물을 얻지 못하여 빈 그릇으로 돌아오니 부끄럽고 근심하여 그들의 머리를 가리며 땅에 비가 없어 지면이 갈라지니 밭가는 자가 부끄러워서 그의 머리를 가리는도다. 성경이 말씀하는 영적인 징계의 핵심은 은혜의 샘물이 메마르는 고통입니다. 징계의 때에는 백성들이 지극히 당연히 여기는 것들을 삶에서 거두어 가시는 일들이 발생합니다. 우리 삶의 모든 것들이 전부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지극히 당연한 진리를 깨닫게 하시는 것이지요. 오늘 말씀은 바로 그것이 그들에게 부끄러움이 되고 근심이 되어서 절박한 상황에 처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수많은 삶의 은혜 중에 특별히 물을 거두어 가시는 것일까요? 예레미야 2장 13절이 말씀했습니다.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그들의 생수의 근원이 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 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들이니라. 남유다 백성들은 하나님이 은혜로 허락하신 약속의 땅에서 수많은 물 웅덩이, 삶의 우물들을 팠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진정한 생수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은 버리고 오로지 그 우물들만 의지하며 살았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하나님을 믿든지 믿지 않든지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의 은혜 아래 살고 있습니다. 메마른 땅에 비를 주셔도 하나님은 아무런 차별과 구별이 없이 모든 분들에게 동일한 은혜와 축복을 허락하십니다. 개혁주의 신학자이신 고넬리우스 반틸 박사가 말했지요. 세상에서 일어나는 그 어떤 일도 하나님과 무관한 것은 없다. 하나님을 모르는 인생은 그 은혜와 축복을 누리면서도 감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도 않고 하나님을 예배하지도 않습니다. 성경학자 매튜 헨리는 하나님이 이미 허락하신 은혜에 감사하지 않는 불신앙이 가장 큰 교만이라고 했습니다. 지혜자 솔로몬이 교훈했듯이 사람의 마음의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고 겸손은 존귀의 앞잡이인 것이지요. 구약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입은 백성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고통을 돌아보셨고 불쌍히 여기셔서 고역과 고통의 땅 애굽에서 구원해 주셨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광야라는 건조한 땅에서 하나님의 노하심을 격동하고 하나님을 시험했다고 성경 곳곳이 증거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17장 1절 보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신 광야에서 떠나 르비딤의 장막을 쳤으나 백성이 마실 물이 없었다고 되어 있지요. 정말 기가 막힌 상황이 아니겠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정말 힘들게 왔는데 막상 와보니까 마실 물은 없고 돌들만 무성합니다. 생명을 찾아볼 수 없는 황무지였던 것이지요. 사람들은 실망했습니다. 그들은 불평했습니다. 강하게 항의했습니다. 그들이 모세를 대하여 원망하여 가로되 당신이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어서 우리와 우리 자녀와 우리 생축으로 목말라 죽게 하느냐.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을 애굽에서 인도해 내신 하나님을 잊어버렸습니다. 자신들의 필요 때문에 하나님을 원망하고 세상 염려에 빠져서 하나님의 능력을 불신합니다. 그리고는 말합니다. 우리가 이제 애굽으로 돌아가자. 그들은 그렇게 처음 믿음을 버렸습니다. 세상으로 돌아갔던 것이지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노하심을 격동하는 불신앙입니다. 오늘 말씀의 남유다 백성의 죄악된 습관을 보십시오. 광야 이스라엘 선조들의 불신앙을 그대로 재현하고 있지요. 남유다 백성이 어디에 있었습니까? 그들은 사실 광야가 아니라 가나안 땅에 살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잊어버릴 때, 심지어는 가나안 땅에서도 광야와 같은 영적 가뭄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7절 보면 예레미야 선지자가 안타까운 심정으로 그들을 위해 중보하며 간구합니다. 여호와여, 우리의 죄악이 우리에게 대하여 증언할지라도 주는 주의 이름을 위하여 일하소서. 우리의 타락함이 많으니이다. 우리가 주께 범죄하였나이다. 선지자의 기도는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라도 그들을 용서해 달라는 기도였습니다. 하나님, 남유다 백성은 그래도 하나님의 백성이 아닙니까? 주님의 이름으로 일컬음 받는 분들이 아닙니까? 그들이 징계를 받으면 하나님의 이름과 영광이 가리워집니다. 그 얼마나 참담한 일이겠습니까? 우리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응답하셨습니다. 너는 이 백성을 위하여 복을 구하지 말라. 그들이 어그러진 길을 사랑하여 그들의 발을 멈추지 아니하므로 이제 그들의 죄를 기억하시고 그 죄를 벌하신다고 단호하게 말씀하셨던 것이지요.
신앙은 결국 하나님과의 개인적이고 인격적인 관계입니다. 아무리 옆에서 중보하며 기도해도 결국은 본인이 결단하고 본인이 회개해야지만 구원에 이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응답이 어떠한 뜻입니까? 본인들이 전심으로 회개하고 돌아오기 전까지는 결단코 용서하지 않겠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1장 3절에서 소는 그 임자를 알고 나귀는 주인의 구유를 알건만은 이스라엘은 알지 못하고 나의 백성은 깨닫지 못하는도다 탄식하셨습니다. 회개의 영성은 마음과 입술과 삶이 함께하는 전인격적인 변화입니다. 그 진실한 회개의 징표로 성경은 눈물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지요. 시편 39편 12절의 고백입니다. 내가 눈물 흘릴 때에 잠잠하지 마옵소서. 하나님이 받으시는 진실한 회개의 눈물은 죄로 오염된 우리들의 영혼을 맑게 해줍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을 누리게 해주십니다. 성도의 눈물은 슬픔의 표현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축복의 증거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보석은 문질러야 광택이 나고 사람은 시험을 거쳐야 완전해집니다. 하나님은 지금 당장 완전한 믿음을 요구하지 않으십니다. 그러나 작은 믿음이라도 간절하고 진실한 신앙을 원하시는 것이지요. 스펄전 목사님이 말씀했습니다. 메마른 눈으로는 결단코 갈 수 없는 곳이 천국이다. 바로 지금 하나님이 원하시는 은혜의 눈물을 흘리십시오. 과거에 어떠한 죄와 허물이 있더라도 그것은 이미 주님께서 십자가를 통해 담당하신 것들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믿음을 지켜가는 여러분들의 삶에 이 아름다운 신앙의 눈이 메마르지 않게 되기를 간절하게 축원합니다. 바로 그 눈물이 나를 구하고 교회를 구하고 열방을 구원하는 가장 존귀한 능력입니다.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생명의 말씀 읽고 순종해 주를 예배합니다. 기록된 말씀 힘이 있어서 진리로 우리 거룩해 하며 거룩한 말씀 세세 영원히 복음이 되어 말씀하시네. 하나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한 사람 찾으시는 주님의 약속을 믿어 하나님 말씀에 운명을 거는 자, 순종하며 주 따라가는 자, 영원한 하나님 나라 이뤄갈 주의 교회여 일어나라.